안녕하세요. 차트 심리학 작가 인생한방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추락을 멈출 대안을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카카오에서 지금 어, 이 하락을 멈출 수 있는 대안으로 내놓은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또 저의 또 생각을 또 같이 넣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차트 분석한 게 있거든요. 혹시 지금 매수할 만한 가격대인가, 요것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aughs> 아, 망했다. <laughs> 답이 없다. 아마도 카카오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진짜 이 생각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질 수가 있냐, 널 믿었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좀 배신감의 아이콘이죠 사실. 어, 그래서 카카오에서 지금 뭘 계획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반토막 났다. 반토막 아닙니다. 십육만 원 넘어갔었잖아요. 지금 사만 원이니까 아이고 얼마입니까? 사, 사, 십육, 사분의 일 토막이 됐습니다. 국민 민폐주가 된 카카오 맞습니다. 민폐주가 되었습니다. 반등 열쇠가 있느냐라고 했는데 이 뉴스에서 지금 나온 내용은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가 반등을 할 수 있는 뭔가 열쇠가 될 수 있지 않겠니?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글쎄요. <laughs> 일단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카카오를 지금, 어, 주주들도 그렇고, 어, 사용자들도 점점 떠나고 있는 이유는 저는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아, 똑같은 화면, 똑같은 서비스, 똑같은 노란색 지겹습니다. 어, 물론 뭐 앞에 있는 라이언, 아, 너무 귀엽습니다. 하지만 많이 우려먹지 않았습니까? 이제 좀 달라져야 할 게 아닌가. 서비스가 너무 똑같습니다. 지겹다. 일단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십 대들 카카오 안 씁니다. 카카오톡 안 씁니다. 뭐 쓰냐고? 인스타그램 디엠 날리고 있죠? 왜냐고? 엄마 아빠 다 보니까. 엄마 아빠가 친구인데? <laughs> 이러죠. 그래서 십 대들 사용이 점점 줄고 있거든요. 십 대가 안 쓴다. 뭘 의미하는 겁니까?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일단 제가 볼 때 카카오는 십 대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뭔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걸 하지 않고 어, 그 어떤 것도 효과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정 안 된다면 십 대들만을 위한 어플을 분리를 시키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십 대들이 뭘 원하는지, 어, 십 대들에게 점점 친숙하고 뭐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서비스 해야 됩니다. 이 카카오톡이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느낌 십 대들한테 다시 줘야 한다. 어, 뭐 기성세대들이야 그냥 쓰던 거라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쓰지만, 음, 일단 무슨 생각이 드냐면 변화가 없다. 에이아이를 할 게 아니고 좀 변화를 해야 된다. 좀 새로운 재밌는 서비스들 좀 넣었으면 좋겠다. 너무 똑같잖아요. 스티커 붙이고. 아, 돈 벌 생각만 하지 말고 좀 대대적인 업데이트, 그게 더 우선이 아닌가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엄청난 기능 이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어, 정말 재미있고 아기자기하고 이런 뭔가, 어, 친밀감을 느낄 수 있는, 꼭 이걸 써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변화의 방향이 저는 잘못됐다, 이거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에이아이는 뒤에 보니까 뉴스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 우리가 꼭 먼저 나갈 필요는 없지 않냐. 맞습니다. 먼저 나갈 필요 없고 서서히 준비하다가, 어, 일정 시점에 뭐, 아, 이건 정말 괜찮은 서비스다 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집중적으로 개발하면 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음, 좀 방향을 다시 잡자. 어떤 방향으로? 아기자기하고 재미있고 새롭고 신선하고 특히 누가 좋아할 수 있는, 십 대들이 열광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좀 바꿔야 한다. 혹시 이 영상을 관계자분 보신다면 좀 방향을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아이티 기획자 출신입니다. 아이티 기획자 출신이고, 그리고 유료 컨텐츠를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가 몇 번째 안에 드는 유료 컨텐츠를 판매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유료 컨텐츠 판매를 성공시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음, 아이티 기획자, 어쨌든 저는 꽤 높은 선배잖아요. 제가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로서 조언을 드리자면 인스타그램으로 빠져나간 우리 십 대들 다시 불러와야 됩니다. 국민들이 써준다고 안일하게 어떻게 이렇게 몇십 년 동안 똑같은 디자인과 똑같은 서비스로 우려먹을 수가 있냐 이거지. <laughs> 그리고 서비스 자체도 그렇게 뭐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 서비스 보십시오. 카톡, 먹통은 없다. 절치부심, 카카오의 철옹성, 데이터 센터를 다시 뭘 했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가는 오르지 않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걸, 아, 이건 주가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 당연한 걸 하지 않았다는 거죠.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업데이트, 재미있는 재미거리들 계속 만들어내는 거, 이거 대단한 게 아니고 당연히 했어야 하는 거예요. 당연히 했어야 하는 걸 하지 않고 그냥 우려먹고 있었고, 데이터 센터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것도 너무나 당연히 안정성을 가져갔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서비스의, 서비스 품질의 기본 아닙니까? <laughs> 이걸 지금 했다고 뭐 이렇게 뉴스 내는 거는 주가 상승에 크게 도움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주주들의 외면을 받았던 이후 무분별한 아이피오, 신규 상장 안 한다라는 뉴스에 올렸는데요. 아, 신규 상장 하셔도 됩니다. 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고 신규 상장은 했는데 나한테, 카카오 주주인 나에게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겁니다. 지배 구조는 탄탄하게 가져가시고, 어, 그 자회사에 투자하셨던 많은 투자자들에게 많은 이익을 돌려주고, 그런데 카카오 주주들에게는 아무것도 돌아오는 게 없고 카카오 주식은 떨어지기만 했기 때문에 주주들이 화를 내는 거예요. 포인트를 잘못 잡았다는 거야. 무분별한 아이피오를 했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게 아니고 아이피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 주주들에게 돌아오는 게 일도 없이 주가만 떨어졌기 때문에 아이피오 하셔도 됩니다. 자회사 아이피오 하고 주식 주시면 됩니다. 왜 미국 회사들처럼 어, 분사하면은 주식 주거든요. 왜 그런 게 없냐고. 아무것도 없냐고. 그러니까 화를 내는 겁니다. 어, 카카오가 그동안에 분사했던 기업들, 주주, 주, 주주들, 카카오 주주들이 그 주식들만 받았어도 이렇게 화낼 일은 아니죠. 카카오 주식을 투자 안 할 이유가 없죠. 카카오 주식 주가는 떨어지더라도 내가 자회사 주식들 챙겨놨으니까 주가 하락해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자회사들 아이피오 할 때마다 주가, 주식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다면 왜 카카오를 투자를 안 하겠습니까? 무분별한 아이피오 안 한다가 아니고 아이피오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그 수익이 그, 그 수익을 나눠 먹자는 거야. 왜 니네만 챙겨 먹냐고. 그래서 화를 내는 거예요. 어. 이거는 뭐 방향이 틀렸다는 거야. 방향이. 왜 주는 게 없어. 좀 주자고. 같이 나눠 먹자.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계열사 합치고 서비스 줄인 카카오 선택 집중 전략 쭉 간다. 음, 이거는 뭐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어, 수많은 계열사들 이것저것 막 쪼개기식, 문어발식 뭐 이런 거. 어, 합칠 건 합치고, 왜냐하면 이게 목적이 이거였으니까, 아이피오 해가지고 수익 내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분, 그렇게 나눠 놓은 거 아니야. 어, 나누지 말아야 될 것도 나눠 놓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아이피오도 못 하잖아요, 실제로. 하려고 해도. 어, 그래서 선택과 집중 전략 쭉 간다. 이거는 결국은 뭘 하겠다? 아이피오 가겠다는 얘기잖아, 다시. 어, 수익성 만들고 좀 회사 규모 만든 다음에 아이피오 가겠다는 얘기잖아. 내가 얘기하는 건 아이피오 안 하는 게, 안 하라는 게 아니고요. 하셔도 돼요. 자회사 아이피오 할 때마다 주식을 줘. 그러면 되잖아. 어.
왜? 이익은 네가, <laughs> 손실은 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요. 카카오요. 정신아, 음, 대표죠. 예, 연내 차별화된 아이, 에이아이 서비스 내놓겠다. 뭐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에 돈 엄청 들어갈 텐데요. 어, <laughs> 이 돈의 십분의 일, 백분의 일만 써도 충분히 바꿀 수 있지 않습니까? 다양한 서비스 만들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고객이 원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게 아닙니다. 잔잔한 재미, 소소한 재미, 우리가 카카오에서 느꼈던 그 재미, 어, 이제 조금 달라질 때, 내가 진짜 몇 번을 얘기하는데 제발 부탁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조금씩 변화하는 서비스의 변화를, 돈을 버는 서비스를 확장할 게 아니고 사용자가 느낄 수 있는, 와, 이건 너무 재밌는데? 이건 너무 좋은데? 이건 정말 사용자를 생각해서 만든 서비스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고객 감동을 줘야 하지 않겠냐는 거야. 아, 제 영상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에이아이 뭐 가야 될 길이죠. 어, 가야 될 길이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 에이아이보다는 뭐다? 앞에서 충분히 말했습니다. 드렸습니다. 십 대들을 위한 서비스를 하자. 이것만 고민하면 된다니까. 십 대들이 열광할 수 있는, 와, 이거 너무 재밌어, 카카오 너무 좋아졌어 라고 얘기하는 그런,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 주가가 떨어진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이거죠. 공정위. 예, 공정위 관련해서 뭐, 뭐 금융 쪽에 뭐 이렇게 소비자를 보호해야 되니까 뭐 이런 법적인 제도를 만들고 서비스를 해라. 그래서 이제 금융상품 관련해서 제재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어, 저는 감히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공정위 이렇게 플랫폼 기업 융단 폭격하고 쿠팡, 네이버, 카카오 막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음, 이 기업은 어떤 기업입니까? 혁신 기업 아닙니까? 혁신 기업? 어, 외국 기업이 들어와서, 그것도 자국 기업이잖아요. 아, 물론 뭐 쿠팡은 외국 기업이긴 하지만, 어, 혁신 기업들에게는 어느 정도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룸을 좀 마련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막 신나서 뭔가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이 사업도 해보고 저 사업도 해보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뭐냐면, 공정위가 정말 소비자를 생각하고 문제를 생각하는 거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좀 숨은 쉴 수 있게 열어줘야 되지 않느냐. 한국 기업이잖아요. 한국 기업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여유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외국 기업들 들어와서 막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 거 좀 제재해주고, 이게 한국의 공정위가 해야 될 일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숨을 못 쉬게 틀어막는 거는 이런 혁신 기업들에게는 어, 뛸 수 있는 운동장을 이렇게 작은 운동장을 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볼 때 조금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조이면, 그리고 좀 운동장을 좀 넓게 <laughs> 이렇게 줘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볼 때, 음, 여기 나와 있는 너무나 당연한 <laughs> 당연한 얘기들이고요. 뭐 데이터 센터니 뭐니 당연한 얘기고, 카카오가 가야 될 길 장기적으로 에이아이 맞습니다. 에이아이 맞지만 단기적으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작은 서비스들 있잖아요. 십 대들이 열광을 그거 하고 에이아이는 천천히 가도 되고 그렇잖아요. 에이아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카카오를 안 쓰진 않는다고. 하지만 지금 떠나가고 있는 십 대들을 다시 불러들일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줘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정위 안 보시겠지만 어, 애들 숨은 좀 쉴 수 있게 해주고, 외국 기업에 대해서는 진짜 엄격하게, 한국 기업에 대해서는 좀 여유롭게 이렇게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쿠팡은 뭐 외국 기업이니까 빡세게 해도 되지 않느냐. 아, 저는 쿠팡 주주이긴 하지만요, 쿠팡은 한국에서 수많은 뭐를 만들고 있어? 수많은 노동자들이, 쿠팡에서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있다고. 임금을 받고 있고, 여기서 한국에서 뭘 만들어내? 수많은 경제를 살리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쿠팡은 조금 다르게 보는 게 맞습니다. 어, 구글이 한국에서 뭘 하냐고. <laughs> 내 얘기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좀 구분해서 좀 봐야 될 거고, 맨날 깨는 게 이렇게 깨. 어, 그리고 이렇게 깨고 이렇게 깨. 어, 그게 아니고, 어, 외국 기업들, 다국적 기업들 공정위 빡세게 때리시고 한국 기업들 약간 숨 쉴 수 있게 우리 편은 좀 살려줘야지. 그래야지 얘네들이 혁신기업이 날아갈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주가가 이 모양인데요, 지금. 예, 공정위가 그때 얘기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다 푹 빠진 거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저는 그 순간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고 숨은 쉴 수 있게 좀 해주자. 우리 편하고 남의 편은 좀 구분해서 봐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자, 마지막으로 카카오 어, 지금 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자, 제가 분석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 이렇게 빠지는데 어디가 저점인가? <laughs> 또 한번 쏘아주나? 예, 카카오는 제가 한 세 번 정도 사고 팔았던 것 같아요. 세 번 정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었는데 큰 수익은 못 봤던 것 같고요. 한 번 정도는 제가 살짝 손절하고 나왔던, 예, 그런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종목이죠. 어, 그렇습니다. 한 번 더 쏘아 줄까요? <laughs> 한 번 더. 아니, 왜냐하면 쏘아줘도 되는 가격이 왔습니다. 지금 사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저점을 잡아봤거든요. 일단 이거 월봉이고요. 월봉상 저점은 삼만 구천칠백 원이고요. 제가 열심히 또 일봉도 찾아봤거든요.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봤더니 사만 칠백 원입니다. 이 두 개를 딱 비교를 했을 때 얘기는 사만 원이죠. 자, 이 사만 원에서 반등이 나올 거냐? 어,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둥글게 아, 하락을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살짝, 이, 살짝 올라가는 척 했지만 여기 이평선에 걸려 있는 상태고, 이걸 팍 뚫고 올라가든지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가든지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한 번 더 속아주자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잡은 저점은 사만 원. 조금 먼저 산다면 일봉상 저점인 사만 칠백 원. 조금 기다려서 산다면 사만 원 깨고 내려오면 삼만 구천칠백 원. 결국은 사만 원 전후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게 역사적 전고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기 때문에 어, 차트상으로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빠질 만큼 빠졌고, 그리고 카카오가 나름 또 뭔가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제가 볼 때 좀 부족한 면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 진짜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장기 플랜과 단기 플랜 나눠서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등의 기회가 올지 한 번 더 저는 쏘가줘 볼까 생각 중입니다. 사만 원 전후에서 일 차 매수. 아, 일 차 매수라면 이제 위에 사신 분들 화내시겠죠? 장난치냐, 사만 원이면 그냥 사, 지금 사도 돼 라고 얘기하실 것 같은데요. 예, 추가 매수 하실 분도 이 가격 기억하시면서 어떻게 대응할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단기 고점 잡아봤습니다. 월봉상 단기 고점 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거 깨고 올라가면 여기 이평선이 하나 있거든요. 육만 구천 원에 어, 요 이평선 밑에 가격이 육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서 한 요 정도에서 이익 실현하고 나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위에 계신 분들 육만 오천육백 원을 돌파해서 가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일부라도 좀 빼가지고 또 내려오면 여기서 사서 또 여기서 팔고, 어, 박스권으로 또 전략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음, 고점에 계신 분들은 여기서 좀 팔고 다시 내려오면 사고, 뭐 오만 원에 사든지 다시 사만 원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어쨌든 지금까지 알아본 카카오, 음, 카카오 주가 추락을 멈출 대안을 찾아봤다. 네, 뉴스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의 카카오의 그 대안은 음, 좀 당연한 것들 <laughs> 이었고, 제가 바라는 것들 좀 얘기를 했고요. 관계자분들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타겟은 십 대입니다. 십 대들이 열광할 뭔가를 아기자기하고 재밌는 뭔가를 만든다면 저는 카카오 다시 살아날 거라고 저는 보고요. 예, 그리고, 어, 제가 또 당부드린 게 공정위, 예, 너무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말자. 한국 기업들 조금 숨 쉴 수 있게 해줘야 혁신 기업들이 날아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카카오톡 오늘 보니까 뭐 시총 십육 위, 십팔 위 이 정도 나오던데요. 여기 있을 기업은 사실 아닙니다. 그죠? 많이 빠진 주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능성도 상당히 큰 회사고요. 예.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인생 한 방에 하락을 멈출 대안은 아기자기하고 재밌는 십 대들이 열광할 만한 서비스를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에이아이 가는 거, 응, 오케이. 하지만 당장에 그게 사용자가 원하는 건 아니다. 십 대들을 다시 불러들여야 한다라는 게 첫 번째 대안이었고요. 두 번째, 아이피오 해도 좋아. 쪼개기식 상장해도 좋아. 근데 그 이익을 니네만 먹지 말고 카카오 주주들에게도 돌려줘. 그러면 아무도 욕하지 않아. 그리고 카카오를 버리지도 않아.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공정위 부탁드립니다. 숨 쉴 수 있게 해주자. 혁신 기업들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여유를 두자. 그리고 외국 기업들 오면은 빡세게 규제하자. 차별적으로 하자. 그게 한국 기업 살리는 방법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공정위가 있는 이유는 한국 기업을 소비자도 보호하지만 누구도 보호해? 한국 기업을 외국 기업과 싸울 수 있게 보호해 주는 것도 공정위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편이잖아요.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사만 원에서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잡은 저점은 사만 원입니다. 기억하셨다가 혹시 여기까지 빠지면, 안 빠지면 더 좋지만 빠진다면 여기서 대응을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만 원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차트 심리학 작가 인생한방이었습니다.